스마일 꽃보다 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육이 화분 택배 언박싱을 할까 합니다. 가끔가다 저한테 다육이 화분 어디서 구매를 하세요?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저는 다육이 화분을 사서 쓰기도 하고 만들어 쓰기도 하고 다이소에서 사다가 이렇게 팔아놓은 거 보이시죠? 나무 상자 이렇게 색칠을 해갖고 심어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머그컵, 다이소 머그컵이고요. 이런 거는 협찬받고 사서 쓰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오늘 예쁜 화분을 제가 시켰는데 같이 택배 언박싱을 할까요? 고고싱! 짜잔! 어떤 화분을 시켰는지 같이 한번 오픈해서 볼까요? 이렇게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한번 오픈해 볼게요. 저는 좀 이렇게 그 단순한 화분도 좋아하지만 좀 화려한 꽃그림 같은 그런 화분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벌써 얘기했죠. 이렇게 갖고 이렇게 저는 이렇게 막 비싼 화분은 많이 안 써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수제 화분을 쓰는데 얘가 많이들 아실 거예요. 이렇게 한번 오픈해서 보여드릴게요. 요런 화분을 좀 좋아합니다. 제가 키워보니까 다육이도 잘 자라서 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요런 화분이에요. 되게 예쁘죠? 여기다가 창을 제가 좀 요번에 경매를 해갖고 제가 갖고 싶었던 약간 좀 가격대가 있는 애들을 좀 여름에 이맘때 좀 경매로 좀 저렴하게 살 수 있었어요. 그래갖고 걔네들을 심어주려고 이렇게 화분을 좀 시켜봤습니다. 예쁘죠? 제가 이렇게 꽃그림을 좋아하고 꽃그림은 좀 화려함이 좀 집안을 좀 화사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민트 그 뭐라 그럴까 그냥 단색으로도 시켜보고 그랬는데 이렇게 좀 화사한 화분에 의외로 또 다육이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화분인데 지름이 한 10cm에서 11cm 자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이렇게 보면 저는 안지름을 재지 않고 바깥지름을 많이 재거든요. 10cm네요. 10cm. 저희 집에 10cm면 큰 화분에 속합니다. 이렇게 10cm. 이렇게 동양이고 베란다 아니다 보니까 제가 이제 작은 그 8cm 화분에다 초보자님들 많이 심으라고 얘기하죠. 이제 어느 정도 키우고 9cm, 10cm, 11cm 넘어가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또 이제 키우고서 이제 큰 화분을 이제 11cm 이렇게 지름을 넘게 막 15cm 갈아타잖아요. 근데 확실히 작은 화분일수록 애들이 물듦이 잘 물들어요. 화분이 클수록 좀 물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렇게 보면 얘가 12cm 정도 되는 화분이고 한 멀로는 한 14cm에서 15cm 정도 돼요. 근데 이렇게 지금 요 화분에서 물들이는데 신고서 그 한 1년을 넘게 초록초록하게 있다가 올해 좀 물들기 시작을 했는데 좀 베란다 안에 있다가 또 물이 좀 빠지긴 했어요, 얘가. 근데 이렇게 보면 얘가 많이 제가 보여줬던 일반 그냥 멀로예요, 둘 다. 아, 얘는 오렌지 멀로, 얘가 일반 멀로인가? 아, 그럴 거였는데 이게 지금 얘도 한 10cm 정도 되고 높이가 한 7cm 정도 되고 안 지름은 한 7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여기가 볼록 튀어나와서 그러는데 요거보다 자그마한 멀로가 있어요. 화분에 심은 애가 걔가 가장 빨리 물이 들었어요. 그래갖고 물 드는 거는 약간 화분 크기하고도 관계가 있습니다. 너무 화분이 크게 되면 애들이 물이 좀 늦게 들어요. 그리고 작은 화분일수록 물이 빨리 듭니다. 그러니까 흙이 적을수록 애들이 물이 빨리 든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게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모르는데 이제 키우다 보면 한 몇 년 키우다 보면 이제 그런 게 눈에 들어와요. 그래서 큰 화분을 이제 맨 처음 작은 화분에다 이제 큰 화분을 갈아타다가 다시 요즘에 작은 화분 갈아타다가 제가 <laughs> 요즘에 창을 또 경매로 시켜갖고 그거에 맞는 화분을 지금 시킨 거거든요. 얘가 7,900원인가 그래요. 하나에. 괜찮죠? 이게 화분도 되게 묵직하고 괜찮은데 이렇게 보면 높이가 10cm, 가로 세로 10cm, 그냥 높이 10cm, 지름 10cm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제가 5,900원인가 그럴 거예요. 5,900원. 얘도 제가 창을 심어주려고, 요즘에 창들이 저희가 묵은 창들이 작은 화분에 있어요. 그래갖고 큰 화분에 심어주면 크게 키우는데 뭐라 그럴까, 크게 옮겨준 애들은 벌써 얼굴을 키웠고 작은 화분에 지금 3년 넘게 분갈이를 안 해주고 있는 애들 해주려고 시켰습니다. 얘는 지름이 얘도 10cm, 높이가 10cm, 10cm, 10cm 이렇게 둘이 비슷비슷한데 이상하지? 10cm 이거 맞나? 10cm, 10cm. 근데 얘가 더 커 보이는데 10cm, 10cm 똑같은데 훨씬 커 보이지 얘가. <laughs> 근데 얘는 7,900원, 얘는 5,900원. 저렴해서 얘 시키면서 겸사겸사 시켰어요 얘는.
이렇게 해갖고 요런 화분인데 얘도 지금 제가 다른 애들 시키면서 겸사겸사 이제 시켰는데도 5,900원인가 그럴 거예요. 얘도 지름이 한 10cm 정도 돼요. 이렇게 얘를 한번 뜯어볼게요. 은근 많네요. 이렇게 많을 줄 몰랐는데 <laughs> 은근 많아요. 얘랑 얘랑 이렇게 다른 세트에 있는 애들 그 뭐라 그럴까, 이게 번호로 이렇게 매겨져 있잖아요. 뭐 요런 모양 저런 모양 있는데 거기서 얘 모양이 괜찮은 그 세트에서 두 개만 제가 데리고 온 거예요. 모양이 괜찮아 갖고 창을 심어줘도 예쁘고 뭐 다른 걸 심어줘도 예쁠 것 같아 갖고 시켜봤습니다. 그러니까 요번에 시킨 애들은 지름이 한 10cm에서 11cm 정도 되는 애들을 시킨 거예요, 제가. 아주 꼼꼼하게 포장을 해주셨네요. 이게 요런 무늬예요. 요런 무늬 되게 예쁘죠? 요렇게 예, 세트 이렇게 해갖고 제가 한 4개 세트 3만 얼마 준 것 같아요. 얘네들을. 10% 이렇게 세트를 해갖고 살 때는 10% 할인을 해줘요. 여기서. 그래갖고 이렇게 산 것 같아요. 예쁘죠? 예쁩니다. 튼튼하고 좋아갖고 괜찮은 것 같아요. 무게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확실히 이렇게 얇은 애들은 되게 가벼워요. 이렇게 좀 안에 보기에 좀 도톰하죠. 근데 무게 차이는 별로 없는데 얘가 훨씬 가벼워요. 얘도 지금 다른 애 세트에서 제가 4개를 샀구나, 여기서. 잠시만요. 요런 무늬인데 얘가 얘랑 같은 세트에 여러 가지 모양이 있는 애인데 요 두 가지 크기가 지금 마음에 들어 갖고 제가 창을 심어주면 예쁠 것 같아 갖고 시켰는데 뭐 여기다 군생을 심어줘도 괜찮고 창을 심어줘도 예쁘겠죠? 지름 10cm, 높이 10cm. 괜찮아요. 가볍고. 이렇게 얘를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얘는 제가 시키지 않았는데 서비스로 주신 것 같아요. 서비스로. 이렇게 모양이 괜찮네요. 이렇게 얘는 요런 모양. 그리고 얘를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생각보다 진짜 너무 크네. <laughs> 진짜 이렇게 딱 들어보고 놀랬어요. 너무 커서. 보기에는 화면에는 그렇게 안 커 보였거든요. 얘가 지름이 한 12cm 구경이. 근데 완전 크네요. 오, 이렇게 클 줄 몰랐는데. 이렇게 큰 애는 좀, 잠깐만. 제가 이렇게 크면 화분을 잘 안 쓰게 되거든요. 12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저는 끝으로 재요. 왜 그냥 화분을 걸이대 놓을 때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10cm, 높이는 10cm, 구경이 12cm, 즉 사각형 화분이에요. 이렇게 되게 예쁘죠? 화면에는 되게 작게 아담하게 <laughs> 보여요. 그래서 12cm, 얘도 12cm인데 왜 이렇게 차이 나 보이지? 얘가 이렇게 배가 여기가 볼록 튀어나와서 얘는 매끈하거든요. 근데 엄청 차이 나 보이네. 12cm가 맞는데, 그쵸? 생각보다 훨씬 커요. 가볍고 크고 그렇습니다. 얘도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짜잔! 얘는 요런 모양. 아까 얘랑 얘랑 이렇게 세트로 시킨 거예요. 4개 세트. 이런 식으로. 예쁘죠? 얘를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얘가 7,900원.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얘가 8,900원. 7,900원. 8,900원. 얘가 8,900원. 이런 디자인이죠. 세트로 4개를 시켰어요. 이렇게. 생각보다 받아보니까 훨씬 예쁘고 커요. 많이 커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괜찮죠? 이게 진짜 우리나라 게 아니고 얘가 제가 알기로는 중국 수입이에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살려면 되게 비싸요. 그래갖고 <laughs> 이렇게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공방분 우리나라 것도 써먹긴 했는데 이게 중국 거라고 되게 좀 이렇게 안 좋게 인식을 하시는 분들 안 자라거나 아니면 다육이가 그런데 신기하게 잘 자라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선물 받은 공방분인데 얘도 아주 잘 자라지만 얘네들이 진짜 잘 자라요. 색깔도 예쁘게 물들고 그래갖고 뭐라 그럴까, 그 화분은 가격에 따라 애들이 더 예뻐지고 덜 예뻐지고 그런 건 없어요. 환경이 좋아야 돼. 다육이는 환경이 통풍이 잘 되고 햇볕이 잘 들면요, 그 깡통에다 심어도 예뻐요. 그 일본 분들은 깡통에 많이 심어요. 그래서 깡통을 리폼해서 많이 심거든요. 근데 또 그 깡통 리폼해서 심는 그 뭐라 그럴까, 보는 재미도 되게 쏠쏠해요. 그래갖고 이렇게 우리나라들은 이렇게 수제 화분을 많이, 다육이 화분을 많이 그 다육이를 심잖아요. 근데 외국 분들은 되게 다양하게 그 일반 그 재활용 같은 거를 되게 많이 활용을 해서 심는데, 그 다육이가 이렇게 우리나라는 또 옥리 하나만 심잖아요. 외국 분들 같은 경우는 다양하게 이렇게 합식을 꽃꽂이 형태로 많이 해요. 그래서 되게 예뻐요. 그래갖고 화려하고 예뻐서 또 보는 재미가 쏠쏠하고 뭐 나름대로 그 각자 그 나라마다 심는 그 저기가 있더라고요. 그 유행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얘도 똑같은 건데 너무 꼼꼼하게 잘 해주셔갖고 이렇게 얘는 주황색, 얘는 노란색, 이렇게 노란색 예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볍고 쓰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그 다육이 그 화분 파는 데를 한번 영상에 올린 데를 가서 거기서 구매를 해갖고 올까 했었는데 배달도 편하고 화분도 예뻐요. 예쁘고 쓰기에도 좋고 괜찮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를 한번 오픈해서 보여드릴게요. 짜잔, 얘는 하늘색. 하늘색 분도 좋아하는데 다육이가 그 녹색이잖아요. 이렇게 했는데 하늘색 분에다가 심으면 초록색도 되게 돋보여요. 그래서 하늘색 분을 좋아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나름 이렇게 생겼습니다. 꼼꼼하게 또 잘 보여줘야죠. 이렇게 하자 없이 다 잘 온 것 같아요. 깨짐 없이. 그래도 저는 다육이 화분을 깨져서 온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배송을 받을 때 이렇게 잘 왔습니다. 되게 예쁘죠? 얘는 생각한 것보다 좀 시킬 때 시킬까 말까 하는데 화분 크기 때문에 창을 좀 심어주려고 제가 시켰는데 생각보다 더 큰 것 같아요. 더 크고 가볍고 예쁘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4개 세트 7,900원인데 10% 할인해갖고 이렇게 4개가 25,600원이에요. 괜찮죠? 25,600원. 이거 우리나라 만약에 이렇게 수제본이 나오면 요 정도 크기면 5만원에서 6만원 저렴한 게.
가격이 하나에 비싼 거는 뭐 10만 원 넘죠. 근데 요 정도 크기 요렇게 이제 꽃이 달리고 그러면 5만 원에서 한 6만 원 이렇게 불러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정도 크기에 그것도 4개에 제가 가격을 봐야 돼요. 25,600원 10% 해갖고 이렇게 지금 여기 10% 행사를 해요. 그래갖고 10% 해서 한 거고, 얘는 8,900원. 얘가 이렇게 봤을 때 요렇게 생겼습니다. 얘가 8,900원. 10cm. 지름 10cm, 높이 10cm. 7,900원. 얘가 그래갖고 4개 해갖고 28,840원. 10% 해서 4개. 하나 가격, 우리나라 수제화분 그 하나 가격도 안 되죠. 요렇게 또 꽃그림 화려하게 들어가면 가격이 되게 높거든요. 근데 요렇게 제가 너무 화분이 크고 묵직하면 잘 안 써요. 그래갖고 선물을 받아도 너무 크고 묵직하면 그대로 있어요. 그래갖고 좀 이렇게 크기가 저희 베란다하고 맞고 제 다육이하고 맞고 내놓기가 좀 편해야 돼요. 가볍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시켜봤습니다. 딱 요 정도 지금 이제 제가 키우고 이제 한 그 창을 데리고 와서 2013년도에 제가 창을 데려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 창들이 이제 분갈이를 좀 해주고 그래야 돼요. 그래갖고 크기를 맨날 작은 화분에다가 키워갖고 이제 좀 큰 화분에다가 옮겨주려고 이렇게 시켜봤습니다. 예쁘죠? 가격도 저렴하고 해갖고 모두 시킨 가격이 7만 얼마였는데 7만 한 8만 원 못 되게 7만 5천 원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괜찮죠? 이렇게 얘네들은 진짜 가볍고 좋은 것 같아요. 얘네들이 6,900원짜리 해서 얘네들도 하나에 5,890원 정도 한 것 같아요. 10% 해서. 짜잔, 괜찮죠? 이렇게 한번 눕혀놔 봤습니다. 괜찮은가요? 색깔이? 모양도 예쁘고 색깔도 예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다육이 심으면 되게 돋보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꽃을 좋아해 갖고 <laughs> 이렇게 꽃 그림으로 한번 시켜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꿀하루 되세요. 바이바이.